가끔 저희가 또 듣는 게 어떤 거냐면 다이빙하고 나서 이명이 생겼다, 네, 라는 경우를 정말 가끔, 정말 가끔 듣거든요.
음,
그리고 사실 저도 얼마 전부터 이명이 좀 있어요.
맞아.
이거는 제가 10년 차기 때문에 다이빙 관련된 건 절대 아닐 것 같고, 저는 다이빙 요즘에 <laughs>
또로록 노화.
<laughs> 노화래, 노화.
<laughs>
잘 하지도 않거든요.
아, 노화로 이명이 생기기도 해요?
그럼요. 그러니까 이명의 기전을 쉽게 설명드리면 내 귀에서 전 주파수를 잘 듣고 있었는데 어떤 주파수의 기능이 좀 떨어져.
네네.
그럼 얘가 안 들리나 하면서 이상한 소리로 머리에서 만들어내는 소리인 거예요.
네네.
어,
그래서 이제 나이가 들어서 생기는 이명은 그게 혈류가 떨어지거든요.
네.
우리 몸에서 가장 얇은 혈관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이제 혈액순환이 안 되고 컨디션이 안 좋고 그러면은 이제 혈류가 고주파수에서 떨어지면 뇌에서는 왜 그쪽 주파수 소리가 안 들리지 하면서 아 이건가 하면서 삐 냉장고 돌아간 소리야, 낙엽 뭐 굴러간 소리야 아주 아주 다양하게
음.
네네네.
표현을 하시거든요.
예.
그래서 이제 이명이 명약이 없기 때문에 아마 이명 완치한다는 약 팔면 <laughs> 노벨의학상 탈 거예요.